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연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것은 사십구 과 요한의 편지 두 번째 내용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함께 전해요라는 제목으로 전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내용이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서, 베드로서, 요한일서, 삼서, 그리고 유다서까지 공동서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 요한 이서를 건너뛰고 요한 삼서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 삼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못함이라. 아멘. 네, 이 요한 삼서도 누가 썼나요? 바로 요하, 사도 요한이 썼죠. 사도 요한이 쓴 성경책은 다섯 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그리고 요한계시록인데요. 오늘은 요한 삼서의 내용을 다룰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요한 일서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 일서의 내용에는요, 우리가 어떤 걸 배웠나요? 바로 사도 요한이요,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제자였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깊은 통찰이 있었던, 깊은 생각이 있었던 제자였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요한 일서에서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요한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음, 배웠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요한 삼서에는 그런 사랑을 실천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은 가이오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가이오는 어떤 일을 했길래 이런 칭찬을 받고 어, 이러한 어, 이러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나눈 일을 했는지 우리가 다음 말씀을 읽고 같이 생각해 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여기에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자여라는 것은 이제 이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에게 하는 이야기겠죠.
음, 가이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된 나그네들에게, 아, 나, 형제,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은 신실한 일이니. 자, 이 가이오라는 이 사람이요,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 이 사람들에게 무언가 일을 했는데 그걸 굉장히 사도 요한은 칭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사도 요한한테 가서 지금 자기가 이 가이오로부터 받았던 그 어떤 것들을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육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형제, 어, 곧 나그네 된 자들 이야기를 하겠죠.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 여기서 너의 사랑은 가이오의 사랑입니다. 가이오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라고 하고 있어요. 가이오가 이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어마어마한 사랑을 베풀었다, 베풀었다라는 거죠. 어떤 일을 베풀었을까요? 자, 어떤 일을 했냐면요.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형제, 곧 나그네들 자들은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요한은, 요한의 시대는요, 곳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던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때로는 지친 몸을, 어, 눕히고 좀 자고 싶은데 그럴 자리도 없었고요. 때로는 이 선교 여행을 하는데 경비가 부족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이 복음 전도자들을 도와주었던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가이오였습니다. 자, 이 사람은, 이 가이오는요, 직접 자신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가지는 못했지만 다른 복음 전도자들을 정성껏 대접했습니다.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잠잘 곳도 제공을 해주었고요. 또 맛있는 음식도 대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그렇게 대접을 받았던 하나님, 그 가이오의 사랑을 받았던 그 사람들이 사도 요한에게 돌아와서 지금 우리가 가이오로부터 이런 너무, 이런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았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걸 누가 들어요? 사도 요한이 들었어요. 사도, 사도 요한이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두 번도 아니고 그 많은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전도자들을 대접하기 위해서는 돈도 많이 들고 신경도 많이 쓰였을 텐데 가이오는 불평 하나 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말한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그 계명을, 그 말씀을 가장 잘 지킨 사람이 이 가이오였어요. 그래서요, 가이오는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아, 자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대접하는 걸 굉장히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우리도 이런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사도 요한은요, 이러한 가이오에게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메시지와 함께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축복했는데요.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축복하는 내용이 남겨져 있는 내용이 요한 삼서의 내용인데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게요. 사랑하는 자여, 여기서 사랑하는 자는 가이오를 이야기한다고 했죠. 네 영혼이 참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 중에서 내 영혼이 잘됨 같이라고 하고 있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 내 영혼이 잘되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과 특별한 교제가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 즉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마음을 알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영혼이 잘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가 잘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동하고 사는 만큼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모든 일, 범사에 잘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이 사도 요한의 메시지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이 가이오 이 마음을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과 정말 특별한 친밀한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실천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면요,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 수 있게 될 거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잘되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서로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든 성광교회 아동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마, 사랑하는 이야기들이 풍성하게 넘쳐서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보고, 와, 저 사람의 영혼이 참 잘 됐어. 저렇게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에 다 모든 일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요한 삼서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에 수고하는 사람들을 도왔던 가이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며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 드러나고 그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여서 내 안에 정말 놀라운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말씀을 함께해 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모든 소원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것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